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영종도를 가려고 해요. 그래서 에이펙스 투어팀과 같이 가려고 합니다. 지금 다들 세나를 연결을 하고 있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저 솔직히 고백할 게 있는데 그룹 라이딩 처음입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릅니다. 대열주행이니 뭐니 있다고 들었는데.
아,
아, 그냥 뒤에 따라오시면 돼요. 그냥 앞 차량의 그 거리 있잖아요.
네.
거리에서 살짝 옆으로 보면은 앞에 볼 수 있잖아요, 시야를.
네.
그렇게만 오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영종도 가보신 분 계세요?
그 월미도 아세요?
월미도는 알죠.
월미도 알죠?
네, 월미도에서 그 놀이기구 타는 데 있죠. 거기 바로 옆에 선착장이 있어요.
음.
아, 와, 날씨 좋다.
촬영할게요, 옆에서.
와, 그러니까.
아이고.
자, 여기에서 들어갈게요.
네.
아니, 여기 좀 깊어요.
네.
속도 줄이고 와요. 오백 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빠질 거긴 해요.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서 들어갈 거예요.
아, 쌤, 우리 점심에 뭐 먹어요?
아, 오징어 아니다. 낙지볶음?
낙지볶음.
네.
왜 지옥의 요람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laughs>
<laughs>
아, 비다. 안 돼. 아.
왜요, 왜요?
오토바이 더러워져서.
호스트님, 오, 에, 오토바이 더러워지는 거 되게 싫어요.
아.
도착.
아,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배편 보고 올게요. 사백오십 씨씨 이상 육천 원. 육천 원에 얼마 안 하네. 삼십 분부터 매표 저거 시작한대요.
여기 제가 승차권 끊었는데 이름 전화번호 쓰셔야 된대요.
아, 그래요?
이거 한 장씩 해서.
아, 우와.
예, 예, 예.
아, 아닌데. 들어가요? 들어가요? 와, 신기하다.
갈매기한테 새우깡 좀 주실래요?
어, 있어요? 새우깡 사는 게? 아.
와, 역시. 와. <laughs> 공격당한다. 아!
길이 일반 도로가 아닌가?
네, 여기도 좀 울퉁불퉁할 거예요.
뭐야, 왼쪽이네요?
와, <laughs> 어, 일본이다, 일본.
어. 여기 사는 라이더는 없겠다.
있다 그러던데.
아, 아.
아, 그래요?
아,
그 사람들도 타고 나가려면은 배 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배값이 얼마야?
근데 인기 있나 봐요.
아, 왕복 배편만.
아, 그 주말에 민재라는 친구 있잖아요. 고등학생 두 명. 민재라는 친구네 부모님이 여기 영종도에서 센터 하세요.
아,
그렇다는 거는 그래도 여기에 바이크 탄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죠.
아,
생각보다.
아,
배달은 있겠죠, 배달은.
그죠? 배달이 있을 것 같은데.
네.
없으면은
음,
없으면 노다지.
네.
여기 닮아야 돼.
어, 배달 여기 괜찮겠다.
어.
여기만 돌면 되니까.
여기.
차선 변경할게요. 일 차선으로 오셔야 돼요.
네, 네.
네.
그래도 끝에까지 가는 시간은 삼십 분 정도 걸리네요.
어, 그래, 섬이 좀 크나 봐요.
생각보다 큰 것 같은데요? 그냥 가로질러서 끝에 가면은 딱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아요.
뭐야, 오토바이 진입금지 표지가 있는데?
에?
에?
어?
어!
어?
고속도로가 있네, 여기는.
아, 아, 오른쪽, 오른쪽.
어디야?
영종 아이씨, 영종 아이씨.
어, 아, 그 아이, 영종도 건너는 다리로 가는 길인가?
그런가 봐요.
아, 그런가 봐요.
와! 진짜 섬 느낌 난다.
여기 좋네요, 되게. 길도 좋고.
그러니까요. 어, 저기 사고 났나 봐.
어,
우측에.
어, 여기, 여기.
어.
오토바이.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바로 가야 돼요. <laughs> 회의를 해야 돼요. 왜냐면은 다시 넘어가서 거기서 차 안 막히는 시간대에 빨리 가서 또 언니랑 도니님은 또 승필님은 또 막히는 데가 있으니까.
아,
너무 좋은데? 부담스러운데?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우리 조개구 이런 거 안 먹을 거잖아요.
굳이 여기 왔다고 조개구이를 먹어야 되는 그건 없으니까.
어, 그냥
어, 뭐야, 오늘 문 닫았어.
안 열었어. <laughs>
아, 근데 설마 이렇게 문이 열려 있는데?
위에 카페가 있어서 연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럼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제가 네. 아, 드디어 밥을 먹으러 왔어요. 오늘이 평일이라서 화요일이니까 보통 화요일이나 월요일에 휴무인 음식점들이 많나 봐요. 맛집을 추천받아서 겨우 왔어요. 사람 엄청 많은데? 안녕하세요. 혹시 아무 데나 앉아도 되나요?
예, 몇 분이세요?
다섯 명이요.
다섯 명이요? 단체석으로 편하신 자리에 앉아주세요.
응. 어, 미역국부터 맛있는데? 어, 맛있겠는데? 괜찮아, 괜찮아.
왜?
아, 면 저렇게 자르.
음, 엄청 건강한 맛이야.
맛보기로 한 수저. 천천히 뭐.
이제 밥 먹고, 밥 진짜 빨리 먹었어. 밥 먹고 카페를 갈 거예요. 여기서 여섯 시가 막배라고 하니까 여섯 시에 나가면 차가 너무 많이 막힐 것 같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바로 배를 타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쪽에 좀 늦게 와가지고 차 막히기 전에 다 복귀를 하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산미가 엄청 센 거네. 개인적으로 산미가 센 거 싫어하는데 난 못 마시겠다.
진짜요? 구천 원이에요.
원샷 때려야 돼, 원샷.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구천 원이야.
근데 너무 신데? 오! 우와, 쩔어. 완전 재밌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언니 완전 해맑아. 다시 월미도 쪽으로 가요. 배가 뭐 아침에는 언제부터 뜨는지 모르겠는데 여섯 시면은 배가 어, 없대요. 그래서 네 시에 지금 표 끊고 네 시 반 거 지금 타러 왔어요. 보니까 시속 한 십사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우와, 우와, 우와.
와, 그냥 긁어버리네.
우와, 우와.
어, 어, 됐다, 됐다.
<laughs> 안 될 것 같은데요?
흔들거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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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약간
흔들려요.
뭐라고?
흔들리는데?
아까 오라고? 어, 이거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와, 배 타는 차들이 꽤 많네.
네.
신기하다.
그러게요.
왜 이 시간에 들어가지?
<laughs> 아, 이제 집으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월미도에서 배 내려가지고 집으로 가려고 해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투어로 찾아뵐게요. 안녕.
아니야. <laughs> 유튜브 보는 것 같아.
끝!
안녕.
<laughs> 안녕.
들어가세요.
<laughs>